네, 안녕하십니까. 최초한진 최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새해가 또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새해부터 우리가 처음으로 이제 많이 목표를 하는 게 저희 운동인데, 운동을 꾸준하게 할 수 있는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것은 대부분 이제 사람들이 한 가지 운동만 많이 하는데, 그러게 조금 이제 뭐랄까 시간 대비에 확실하게 효율을 늘릴 수 있는 무분할 운동. 내가 오늘 하루 내가 1시간이나 1시간 반 정도가 주어진다 그랬을 때 이 무분할로 전신을 다 돌려서 충분한 운동이 될 수 있는 운동으로 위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제 가슴 운동을 했는데 <laughs> 25! 그렇죠, 25로 할게요. 덤벨이 안 이뻐. 자, 20kg로 자, 플랫으로 하겠습니다. 양쪽 무릎을 올리면서 방향을 이렇게 잡으시면 되세요. 항상 가슴이 열린 상태를 유지하시고 이 엘보는 내가 어깨선이 아니고 어깨선보다 좀 내려오셔야 돼요. 내 가슴 살짝 아래선이라고 생각하시고 이 덤벨이 가슴 가까이 붙여놓는다는 느낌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모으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그대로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이 밀었을 때도 힘이 다 빠진다는 느낌이 아니고 계속 텐션은 가슴에 갖고 있어야 돼. 이 중량이 계속 가슴에 걸려있게 만든 상태에서 천천히 버텨주면서 최대 신장을 가져가고 최대 수축을 밀어 넣는 게 최종 목표이기 때문에 천천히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20개 정도를 워밍업을 합니다. 그래서 가슴은 이렇게 4세트로 충분한 펌핑감과 이 어느 정도 운동감을 좀 많이 느끼게끔 만들어 놓고 두 번째 운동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쉬는 시간은
자, 쉬는 시간 같은 경우는 저는 1분으로 좀 잡아놓거든요. 때문에 너무 이제 휴식 시간이 짧아버리면 중량감을 많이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미 지쳐있는 상태가 또 회복이 덜 되기 때문에 충분히 휴식을 취하시고, 내가 만약에 중량을 치신다면, 하지만 오늘은 무분할이기 때문에 조금 회복 시간을 조금 줄여서 단축된 상태에서 가기 때문에 중량도 너무 많이 치지 마시고 한 10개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4세트가 10개 정도 한다는 무게입니다. 그리고 워밍업은 충분히 한 <clears throat> 1, 2세트 정도는 워밍업으로 치고 그 세트는 치지 마시고 그 다음부터가 세트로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운동은 인클라인 프레스인데, 여러분들이 무분할에 시간이 없다 그러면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한 가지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좀 있다, 좀 플랫 프레스랑 인클라인 프레스를 두 가지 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기도 하고, 요즘에 또 머신도 굉장히 좋게 나왔기 때문에 머신으로 들어가서 전혀 상관없지만, 뭐 하나를 프레스 같은 동작을 무분할로 한다면 플라이를 한 가지 잡는 것보다는 프레스 위주로 이제 한 가지 운동을 잡아 놓으시고 전체적인 가슴의 근육을 다 태울 수 있는 위주의 운동으로 들어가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어깨 위치보다는 좀 넓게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자, 가슴을 살짝 올려놓으시고 너무 과하게 올라가지 않는 상태에서 근데 이 바가 쇄골 라인 쪽으로 그대로 떨어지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대로만 밀어야 한다는 느낌. 자, 내려갔을 때 이 바를 내리는 것도 중요한데 이 바와 같이 가슴을 늘려주면서 그 다음에 밀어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손목도 너무 꺾이시면 안 돼요. 엄지 두꺼운 부분에서 그대로 내려 밀어낸다는 느낌. 워밍업으로 20개 하셨다가 4세트는 내가 충분히 10개까지 힘들어할 수 있는 무게로 누군가 보조를 봐주면 굉장히 좋겠지만 없을 때는 충분히 내가 10개를 정확한 자세로 밀어낼 수 있는 무게로 들어가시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이라고 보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슴 운동 했으면 다음으로는 등 운동으로 무분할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등 운동의 메인이 되는 거는 데드리프트. 오버로 하셔도 되고 언더로 하셔도 되고, 저는 조금 더 언더를 더 추천해 드리긴 합니다. 우리가 맨 처음 잡을 때 많이 다치고 내려올 때 많이 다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잡을 때도 마찬가지로 호흡을 딱 잡아 놓으시고 무게 중량이 있다면 그대로 같이 올려간다는 거를 좀 타겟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확 올리는 것보다는 항상 무게중심을 딱 두시고 그 상태에서 다 끌어당긴다는 느낌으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언더로 가져가시고. 자, 마찬가지예요. 여기 딱 잡아놓고 세워놓은 상태에서 정렬을 딱 시켜 놓으시고 어깨가 말리지 않을 정도로, 축 처지지 않을 정도로 견갑을 딱 눌러주세요. 견갑을 펴서 아래쪽으로 하강을 살짝 시켜놓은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가셨다가 그대로 끌고 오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언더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뒤로 많이 제껴지지 않는다는 느낌이시고 그대로 그냥 쭉 최대한 많이 늘렸다. 언더는 더 많이 늘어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려갈 때 좀 더 많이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늘려줬다가 다시 그대로 하체로 발바닥을 밀어주면서 끌고 오시면 됩니다. 상체를 먼저 든다는 느낌이 아니고, 자, 그대로 하체를 많이 받쳤으면 하체로 그냥 밀어내면 자연스럽게 상체는 끌려오기 때문에 너무 상체를 먼저 핀다는 느낌, 상체에 먼저 긴장을 확 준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하체로 그대로 상체와 하체를 그대로 벗어줬다가 같이 끌고 온다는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다시 완전히 폈을 때는 그냥 거의 차렷 자세가 된다는 느낌. 내려가시고 차렷 자세를 만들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데드리프트는 전신을 다 활용하는 거기 때문에 호흡도 많이 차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휴식 시간도 좀 더 1분보다는 2분 정도를 충분히 가져가시고 그 다음에 다시 다음 세트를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운동으로 가시겠습니다. 뭐 이것도 선택입니다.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셔서 운동하시면 되시고, 가장 기본적인 거죠. 자, 기본적으로 우리 lat pulldown, over grip보다는 좀 더 언더로 해서 조금 더 하부 쪽을 집중해서 내리는 동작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그러면 저도 마찬가지로 언더를 이렇게 잡으시고, 언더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 평상시 넓이보다는 조금 더 넓게 잡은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주시고, 팔꿈치를 모으지 마시고 그냥 넓게 펼친 상태에서 그대로 내 윗가슴 쪽이 아니고 조금 더 가슴 아래쪽으로 눌러줍니다. 상체는 왔다 갔다 하지 않는 게 좋으세요. 그냥 여기서 위로 올라갔다가 눌러준다는 느낌, 올라갔다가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쭉. 지금 저는 이런 방법으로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over grip도 많이 하지만 under grip도 많이 하시고, 이제 close grip도 많이 하고, 그립마다 이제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그립을 좀 바꿔가면서 요걸 더 많이 하셨다면 그 다음 것도 다음 운동할 때는 언더로 가시고, 그 다음 운동할 때는 close grip으로 하셔서 조금 더 이제 광배에 대한 타겟을 조금 조금씩 느낌이나 이런 것들을 바꿔가시는 게 굉장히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변화를 꽤 주시면서 운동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등 운동을 끝내고 그러면은 어깨로. 어깨는 저는 메인이 되는 거는 덤벨 프레스. 이거는 뭐 머신이 필요 없어도 아무 때나 이제 덤벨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덤벨로 가셔도 되고, 아니면 뭐 기구가 편하다고 하시면 기구로 정말 강도 있게 들어가시는 것도 굉장히 또 좋은 방법입니다. 마찬가지로 딱 잡아놓고 이제 여기서 정렬을 딱 시켜 놓은 상태에서 옆에서 보시면 이 엘보가 이렇게 빠지지 않아요. 엘보를 안쪽으로 눌러 놓으면서 어깨도 같이 내려가면서 눌러줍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수직으로 밀어준다는 느낌. 내려갈 때도 마찬가지, 내려갈 때도 천천히 이렇게 내려가시면 안 돼요. 벌어지시면 안 돼요. 그대로 어깨 위치 선으로 그대로 눌러주시면서 후, 다시 눌러주시면서 다시 후. 내려올 때는 정말 이제 네거티브를 천천히 주면서 버티면서 어깨 정도의 중량을 실어서 어깨로 최대한 버티면 전면으로 많이 버티고 측면으로도 많이 버티셔야 돼요. 그래서 올라올 때는 전면으로 밀면서 측면이 들어갈 수 있게끔, 내려올 때는 거의 전면 쪽으로 많이 버텨주실 거예요. 근데 올라올 때는 전면 측면이 같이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가시면 굉장히 효과 있게 운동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깨 운동을 이렇게 하나를 하시고 다음 걸로 가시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어렵겠다.
뭐요?
프레스 할래요, 레이즈 할래요? 그러면 사람들이 고민 많이 하죠.
프레스가 첫 번째, 한 가지를 한다면 프레스 하시고 시간이 남는다면 레이즈까지. 저는 이 사이드 방법을 항상 가슴을 살짝, 살짝 열어, 완전히 숙인 상태가 아니고 가슴이 살짝 열린 상태에서 덤벨이 허벅지 앞쪽, 그러니까 우리가 주머니 있는 쪽이라고 생각하세요. 앞쪽에서 옆에서 보시면 앞쪽에서 이렇게 밀어준다는 느낌이에요.
완전 옆에서 이렇게 미는 게 아니고 앞쪽에서 사선에서 이렇게 밀어준다는 느낌. 사선에서 밀고 나가는데 이때 가슴이 항상 열린 상태를 유지해 주셔야 되고 이렇게 말린 상태가 아니고 한 열어놓은 상태에서 광배를 날개 쪽, 우리 광배 쪽을 살짝 밀어서 line-up 자세라고 해요. 이렇게 line-up 자세라고 하는데 이렇게 해서 line-up 자세를 만들어 놓고 가슴 열고 만들어 놓고 여기서 이렇게 미는 거하고 이렇게 미는 거하고 여기를 열어놓고 눌러서 미는 거하고 차이가 크기 때문에 눌러놓고 위로만 이 line-up 자세는 계속 유지해요. 유지하시고 그대로 후 몸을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밀어낸다는 느낌, 어깨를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레이즈는 한 30개는 해야 된다, 조금 많이 해야 된다 이런 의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중량이 그럼 좀 가벼운 거고 그 중량감을 조금 더 올려서 가져가시는 게 좋기 때문에 자세가 흐트러지지만 않는다면 어느 정도 중량감 이것도 레이즈도 올리면서 가져가는 것이 좋습니다. 30개 할 정도면 충분히 가벼운 무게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가벼운 무게가 된다고 하면 중량감을 올리면 많이 못해요. 네. 그리고 중량감을 올려도, 그리고 너무 이렇게 막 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내가 자세를 잡고 집중을 한다면은 그렇게 횟수가 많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자세를 잡고 횟수를 어느 정도를 내가 15개, 최대한 15개, 20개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를 딱 잡아놓고 하시면 어깨에 대한 펌핑감이 굉장히 좋게 올 것 같습니다. 자, 칼로바이 7000 BCAA, 요게 레몬 맛이에요. 되게 상큼하고 제가 운동 중에도 먹고 운동 후에도 먹고 이런 제품인데 운동 중에 좀 한번 타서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먹으면 뭐가 좋나요?
요거는 이거는 이제 좀 뭐랄까 근육의 지침에 있어서 조금 효율을 볼 수 있긴 한데 이것도 이제 어느 정도는 고강도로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효과를 보지 그냥 이제 대부분 맛으로 많이 먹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좋은 점이 또 맛도 있습니다.
레몬 맛이죠.
네, 레몬 맛입니다. 그래서 호불호가 많이 없어요. 좀
부스터랑 같이 먹어도 되나요?
부스터는 뭐 상관없어요. 부스터는 미리 먹기 때문에, 부스터는 30분에는 1시간 전에 미리 먹어두고 운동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운동 전보다는 전에도 괜찮지만 중후에 저는 많이 먹기 때문에 중후에 많이 드셨습니다. 들어서 흔들어서, 아, 이건 뭐 맛있네요. 이렇게 드시면서 여러분들도 운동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운동이 있습니다. 다음 운동은 팔 운동인데, 이 preacher 운동기구들은 센터에 다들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preacher로 컬로 하면 정말 이 펌핑감이 굉장히 또 잘 옵니다.
허리라든지 이런 거 부담도 안 가기 때문에 서서 하는 것보다는 앉아서 preacher curl로 하시는 거를 지금은 만약에 2두로 한 개를 하신다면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겨드랑이를 완전히 안쪽으로 다 집어넣으시고 이 우리 삼두 쪽을 완전히 다 밀착을 시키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고 넓이는 넓을수록 장두보다는 단두 쪽이 좀 많이 갈 거고 좁게 좀 좁으면 좁을수록 장두 쪽이 좀 많이 가시니까 이거는 이제 본인의 이제 운동 발달되는 부위에 따라서 조금 바꿔주시면 되시고, 스탠다드하게 중간 정도 잡으시고 여기서 그냥 위로, 손목도 마찬가지로 너무 이렇게 꺾이지 않게 손목 고립 딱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상태가 이렇게 올라가셔야지 이 손목에 대한 힘을 가는 게 이쪽으로 더 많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손목에 대한 부담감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는 딱 어느 정도 힘을 주시고 고정시킨 상태에서 끌어당긴다는 느낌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preacher curl은 thumbless 그립으로 잡아서 자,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 끌어다니는 텐션을 그대로 끌고 가셔야 돼요. 여기서 퉁 하고 팍 내리는 게 아니고 끝까지 쭉 내가 이두 힘을 끌고 왔으면 이 힘이 들어간 상태를 최대한 그 자극을 버티면서 가는 게 포인트예요. 정말 이 터질 정도의 이 고립감을 가져가시면 팔은 저는 많이 발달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팔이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옛날보다는 많이 발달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고립감을 가지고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할 생각이니까 여러분들도 다치지 않게 고립감을 잘 가져가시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그렇다고 해서 너무 또 천천히 내리시면 이두가 또 다칠 수가 있어요. 어느 정도 중량감을 실어준 상태에서 버티면 되는 거지, 갑자기 너무 버티면 중량감이 너무 있는 상태에서 버티면 더 다칠 수가 있으니까 그건 주의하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3두로 운동을 가는데 2두도 머신으로 갔으니까 3두도 머신으로 가겠습니다. 요거는 딥스. 요거는 가슴 운동도 할 수 있지만 이 상체의 각도에 따라서 3두 운동이 더 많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 같은 주의점은 상체를 너무 숙이면 안 됩니다. 상체를 어느 정도 세워주시고 가슴을 열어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숙이면서 이게 눌러주면 조금 더 가슴이 많이 먹거든요. 근데 가슴을 완전히 세워놓고 이 엘보를 뒤로 밀어서 아래로 눌러주면 훨씬 더 삼두 쪽에서 우리 장두, 이 안쪽에 있는 근육 있죠? 내측두 쪽이 훨씬 더 많이 자극을 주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과하게 올려서 너무 이렇게 거상되면 어깨에 부담 가니까 너무 올라가지 않게 삼두만 최대한 이완을 줬다가 눌러준다는 느낌입니다. 이때 가슴을 완전히 다 거의 열어도 상관없어요. 서서 그대로 눌러준다는 느낌. 상체가 이렇게 점점 숙여지면서 이렇게 밀게 되면 삼두도 많이 막지만 가슴도 많이 먹어요. 그래서 가슴을 딱 세워놓으시고 정렬을 딱 시켜놓은 상태에서 삼두 눌렀다가 아래로만 쭉 밀어준다는 느낌. 눌렀다가 아래로만 밀어준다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 우리 삼두 중에서 요 장두 쪽이 훨씬 더 많이 먹기 때문에 이렇게 삼두 같은 거, 삼두나 이두는 좀 머신을 이용하시면서 무분할 운동 같은 경우는 전신을 다 사용하기 때문에 가슴, 등, 뭐 하체 이렇게 어깨까지 다 가셨다면 작은 부위는 좀 더 고립된 상태에서 자극을 느끼면서 삼두도 마찬가지 느끼면서 가는 게 저는 좋다고 보기 때문에 이렇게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잡는 거랑 이렇게 잡는 거.
이렇게 잡고 이렇게 미시면 이 팔꿈치가 돌아가면서 바깥쪽을 좀 더 자극을 시킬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많이 가요. 그래도 안쪽을 좀 더 많이 타겟으로 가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가고, 그걸 조금 더 이해하시면서 가시면 내가 어느 쪽에 힘을 줘야 되고 어느 쪽을 더 밀어서 간다는 느낌만 알고 계셔도 이 타겟 부위 좀 달라집니다. 하지만 삼두는 전체적으로 다 간다는 느낌으로 가시는 게 좋기 때문에 저는 이 바깥쪽 잡을 때는 좀 더 가슴 타겟을 좀 많이 가긴 합니다. 다음은 하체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운동은 우리가 이제 무분할을 되면은 원래 하체부터 하게 되면 상체 힘이 많이 빠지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봤을 때는 하체를 마지막에 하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하체는 대신 스쿼트 하나만, 뭐 무게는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가셔야 돼요. 정확한 자세하고 어느 정도 중량감이 있는 자세로 한 15개에서 이것도 10개 정도가 되는 무게로 가시는 게 굉장히 좋기 때문에 스쿼트는 뭐 스미스 머신도 상관없고 그 다음에 뭐 프리 웨이트도 상관없고 그래서 머신도 상관없습니다. 요즘에 또 머신도 좋게 나오기 때문에 최대한 하체를 불태울 수 있는 운동을 또 하셔야 됩니다. 이제 내 어깨 넓이보다는 항상 넓게 잡은 상태에서 가벼운 무게라도 정렬을 딱 시켜 놓으시고 무릎이 먼저 빠져나가시면 절대 안 되시고 다 같이 전체적으로 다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고관절이랑 무릎이랑 같이 움직여서 수직으로 눌러서 내려간다는 느낌입니다. 내려갔다 그대로 수직으로 밀어낸다는 느낌. 힘이 먼저 너무 빠지거나 무릎이 먼저 나가진다는 느낌이 아니고 동시에 같이 눌러준다는 느낌. 앉아서 수직으로 눌러서 수직으로 내려갔다가 그대로 수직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20개를 워밍업으로 먼저 가볍게 자세를 만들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무게를 올리시면서 천천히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다 무분할을 할 수 있는 운동을 이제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되세요. 이거는 뭐 정답이 없습니다. 운동에 정답이 없으니까 뭐 원하시는 거 한 개를 정말 좀 강도 있게 하셔야 돼요. 대신 오늘 무분할 같은 경우에는 모든 부위가 좀 강도 있게 들어가셔야 되기 때문에 강도 있게 운동을 무분할로 하시면 그것도 뭐 충분히 우리가 전체적으로 다 활용하는 거니까 운동이 충분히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알려드린 대로 운동을 하시면 좋겠고, 새해에는 정말 더 건강하고 정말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최초한진은 올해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